허리, 무릎, 골반이 요즘 더 아프신가요? 걷기만 해도 뻐근하고 밤에 누우면 다리가 당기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한숨부터 나오죠. 그런데 이제 파스, 약, 주사로 버티는 생활은 끝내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 딱 하나입니다. 허리와 무릎 통증은 아픈 곳 때문이 아니라 몸의 무게를 지탱하는 하체 근육이 굳어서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아픈 부위를 주무르는 게 아니라 하중을 바로 잡아주는 세 군데를 집에서 삼 분 동안 부드럽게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누워서 앉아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실제로 진료실에서 통증이 거의 사라진 분들이 가장 먼저 했던 방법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윤태섭입니다. 수년 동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통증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약해진 근육을 그대로 방치해서 생기는 결과라는 것. 오늘 알려드릴 세 부위만 제대로 풀어주면 허리, 무릎, 골반에 걸리는 압력이 내려가면서 통증이 스스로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허리, 무릎, 골반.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관절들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부위가 아프면 관절이 다 닳아서 그런 거다, 연골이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하지만 통증이 생기는 과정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서 있을 때든 앉아 있을 때든 걷고 움직일 때든 몸의 무게를 곳곳에 나눠서 버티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리는 하중을 지탱하고 골반은 균형을 잡고 허리는 상체를 받쳐줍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역할을 나눠 가질 때 몸은 부담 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고 특정한 부위는 잘 쓰이지 않으면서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모든 근육이 똑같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특히 몸의 무게를 버티는 핵심 근육부터 먼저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무게가 골고루 분산되지 않고 한쪽 관절이나 한 부위에만 계속 실리게 됩니다. 허리는 상체를 지탱하려고 계속 버티고 무릎은 체중을 홀로 받아내게 되고 골반은 평형을 잃고 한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걷기만 해도 뻐근하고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이 시큰하고 밤에 누웠는데 다리가 당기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때 많은 분들이 아픈 곳을 직접 주무르거나 파스를 붙이고 진통제를 먹고 주사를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당장은 편안해집니다.
하지만 이건 통증을 없앤 게 아니라 신호만 잠시 끄는 것입니다. 압력이 몰려있는 구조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통증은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왜 약 먹을 때만 괜찮고 또 아플까? 하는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통증을 줄이려면 아픈 곳이 아니라 하중을 버티는 구조부터 다시 세워야 합니다. 즉, 허리를 주무르는 게 아니라 허리가 버티지 않아도 되도록 몸의 무게를 다시 나눠줄 수 있는 근육부터 되살려야 합니다. 그 근육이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발바닥, 종아리, 그리고 엉덩이 옆 근육입니다. 이 세 부위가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 허리와 무릎의 부담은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압력이 줄어들면 통증은 몸이 스스로 가라앉힙니다. 오늘은 이 세 군데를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마사지해서 하중이 다시 분산되는 구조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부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바로 발바닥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붙잡고 문지르죠. 그런데 실제로 진료실에서 통증이 줄어드는 분들은 대부분 발바닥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왜 발바닥일까요? 발바닥은 단순히 걸을 때 바닥을 딛는 표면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을 조절하는 센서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발바닥은 몸의 하중이 어디로 쏠려 있는지를 가장 먼저 느끼고 반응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바닥에 딛는 순간 허리가 아 하고 뻐근하거나 무릎이 찌릿하게 느껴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걸 그냥 밤새 굳어서 그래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건 굳은 것이 아니라 발바닥 감각이 둔해졌다는 신호입니다. 발바닥 감각이 떨어지면 걸을 때 체중이 한쪽으로 기울기 시작하고 무릎과 허리에 실리는 충격이 그대로 올라옵니다. 결국 허리와 무릎은 계속해서 발이 제대로 하지 못한 역할을 대신하게 되죠. 그래서 허리와 무릎만 계속 아픈 겁니다. 즉, 허리와 무릎은 문제가 아니라 희생자인 겁니다. 발바닥이 깨어나야 위쪽의 관절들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을 강하게 누르는 마사지가 아니라 감각을 다시 깨우는 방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더 굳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부드럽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방법 알려드릴게요. 편하게 앉습니다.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 발바닥을 손바닥으로 감싸듯이 잡아주세요. 그리고 발바닥의 가운데 약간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을 겁니다. 이 부위를 손가락 끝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듯이 문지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절대 세게 누르지 않습니다. 시원하다 정도가 아니라 아, 살짝 깨어난다. 이 느낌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은 근육 덩어리를 푸는 게 아니라 신경을 다시 깨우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르는 순간 너무 아프거나 찌릿한 느낌이 강하게 올라온다면 그건 감각이 거의 꺼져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럴수록 더 세게가 아니라 더 부드럽게 해주셔야 합니다. 이 동작을 양쪽 발 각각 일 분씩 해주세요. 총 이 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 분은 발바닥 전체를 손바닥으로 감싸서 앞뒤로 천천히 비비듯이 문지릅니다. 마치 손을 비비듯이 발을 따뜻하게 데워준다는 느낌으로요. 이렇게 하면 발바닥에 몰려있던 긴장이 풀리고 감각이 서서히 돌아오면서 몸의 하중이 균형을 찾기 시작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하고 나서 바닥을 다시 딛는 순간 어? 발이 바닥을 더 폭신하게 잡는 느낌이 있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발바닥 감각이 깨어난 신호입니다. 그리고 발바닥 감각이 깨어나면 걷는 걸음에서 무게가 자연스럽게 양쪽으로 나뉘고 그 순간부터 허리와 무릎이 받는 압력이 확 줄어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즉각적인 변화를 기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냥 따뜻해지는 느낌, 편안해지는 느낌 정도만 와도 충분합니다. 일주일 정도만 꾸준히 해보시면 걷는 느낌이 달라지고 아침에 허리에 오는 긴장이 확 줄어드는 걸 몸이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발바닥은 시작입니다. 여기가 깨어나야 다음에 할 종아리 그리고 마지막 엉덩이 옆 근육이 제 역할을 할 준비가 됩니다. 지금 방금 한 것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진짜로 여기부터가 허리와 무릎 통증이 줄어드는 출발점입니다. 자, 이제 몸의 압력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되돌리는 두 번째 부위, 종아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종아리를 단순히 다리가 붙는 곳, 알이 배기는 곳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종아리는 그렇게 가볍게 볼 수 있는 부위가 아닙니다.
종아리는 우리 몸에서 피를 다시 위로 올려보내는 펌프 역할을 담당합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이 피를 아래로 보내고 종아리가 다시 위로 올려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종아리가 굳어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근육과 관절 주변에 쌓여 있는 노폐물과 염증이 배출되지 못한 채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허리, 골반, 무릎이 계속 뻐근하고 당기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종아리가 굳어 있다는 말은 단순히 다리가 뻣뻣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몸의 순환 체계가 막혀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픈 분들, 무릎이 시큰한 분들, 장시간 서 있거나 걷고 나면 다리가 무겁고 단단하게 굳는 느낌이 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종아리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종아리가 문제를 일으키는데 통증은 위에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허리를 아무리 잡아당기고 무릎을 아무리 주물러도 결국 다시 아픈 겁니다. 원인이 아래에 있는데 위만 계속 건드리는 셈이니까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세게 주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시니어 분들은 종아리를 세게 누르면 속이 시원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그건 일시적으로 신경 자극이 강해져서 나타나는 착각에 가깝습니다. 세게 누르면 겉 근육은 잠깐 풀리는 것 같지만 속 근육과 혈관, 림프는 오히려 더 움찔 반응하며 긴장을 더합니다. 그러면 잠시 후 다시 뻣뻣해지고 더 무겁고 더 불편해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아리는 강하게가 아니라 부드럽게, 길게, 따뜻하게가 정답입니다. 이제 방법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편하게 앉습니다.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거나 무릎을 살짝 굽힌 자세도 괜찮습니다. 종아리 뒤쪽을 양손으로 감싸듯이 잡습니다. 그리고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립니다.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넓고 부드럽게 밀어 올리는 느낌입니다. 힘을 주지 않습니다. 무게가 손바닥에 실리도록만 부드럽게 쓸어 올립니다. 이 동작을 천천히 일 분 동안 반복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반대로 무릎에서 발목 방향으로 부드럽게 내려주는 동작을 일 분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종아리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 분은 종아리 양옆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주며 풀린다, 풀린다 하는 느낌으로 천천히 만져줍니다. 절대 빨리 하지 않습니다. 호흡에 맞춰서 들이쉴 때 천천히 눌러주고 내쉴 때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이 과정을 마치고 일어나서 걸어보면 무릎이 조금 가벼워지는 느낌, 허리가 펴지는 느낌이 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종아리는 하루만 해도 몸이 아, 여기가 풀리는 게 필요했구나 하고 반응을 보여줍니다. 삼 일만 해보세요. 다리의 무거움이 눈에 띄게 줄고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에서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종아리가 풀리면 무릎이 받던 압력이 내려가고 골반이 기울어지던 습관이 완화되며 허리가 혼자 버티던 힘을 덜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종아리는 됐습니다. 몸의 하중이 아래에서부터 다시 움직일 준비가 된 겁니다. 이제 마지막 허리와 무릎의 하중을 직접적으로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부위, 세 번째 부위 엉덩이 옆 근육 중둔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풀리면 걷는 자세가 달라지고 서 있을 때 중심이 안정되고 허리와 무릎의 통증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사실 이 부분이 오늘 말씀드린 세 군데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중둔근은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핵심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 있을 때, 걷고 움직일 때 몸의 무게가 아래로 쏟아지지 않도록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 바로 이 중둔근입니다. 그런데 이 부위가 약해지거나 굳어버리면 몸 전체의 하중 균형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 결과 허리는 혼자서 상체를 버티게 되고 무릎은 몸의 체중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며 골반은 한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이렇게 균형이 무너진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통증이 움직일 때만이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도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중둔근이 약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생활 패턴에 있습니다. 현대인의 생활은 대부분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오래 서 있어도 엉덩이 근육을 쓰지 않고 허리와 무릎으로만 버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은 줄어드는데 모든 근육이 같은 속도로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잘 쓰지 않는 근육부터 먼저 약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허벅지 앞 근육이나 종아리는 여전히 딱딱하고 긴장되어 있는데 엉덩이 근육은 물렁하거나 힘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몸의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 중둔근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그 부담이 그대로 허리와 무릎으로 전달됩니다. 바로 여기서 통증이 시작됩니다. 중둔근이 약해지면 걷는 걸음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걸을 때 발이 똑바로 나가지 못하고 발끝이 바깥쪽 또는 안쪽으로 돌아가고 한쪽 다리가 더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더 아프거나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먼저 뻐근해지는 경우도 중둔근의 기능 저하와 관련이 깊습니다. 몸은 굉장히 정직합니다. 하중을 버티는 구조가 무너지면 반드시 다른 곳에서 대신 버티려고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중둔근을 직접 풀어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거나 바닥에 옆으로 누워도 괜찮습니다. 한 손 또는 양손의 주먹을 이용해서 엉덩이 옆면을 둥글게 천천히 문질러 줍니다. 이때 힘을 세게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너무 강하게 누르면 근육이 방어적으로 더 굳어버릴 수 있습니다. 조금 뭉친 것이 풀려가는 느낌, 따뜻해지는 느낌, 조금씩 감각이 살아나는 느낌을 목표로 하세요. 처음에는 아무 감각이 없거나 단단하게 굳은 느낌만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분, 이 분, 삼 분 정도 부드럽게 풀어주면 중둔근이 천천히 이완되고 표면이 아니라 속이 풀어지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중둔근은 풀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깨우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중둔근은 몸을 세우는 근육, 즉 버티는 근육이기 때문에 풀어준 다음에는 아주 가벼운 활성화를 통해 기능을 다시 생각나게 해줘야 합니다. 너무 큰 동작일 필요 없습니다. 다리를 옆으로 살짝 벌렸다가 천천히 다시 모으는 동작을 오 번만 해주세요. 힘을 주지 않고 엉덩이가 가볍게 움직인다는 느낌만 받으면 됩니다. 이 동작은 단 오 번이지만 중둔근에게 다시 쓰일 준비를 해라 라고 알려주는 신호가 됩니다. 이 과정을 다 마치고 일어나서 한 걸음만 걸어보세요. 걸음이 이상하게 조용해진 느낌, 몸이 바닥을 더 부드럽게 디디는 느낌, 허리와 무릎이 덜 버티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중이 다시 분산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통증이 완전히 즉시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몸은 분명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발바닥에서 감각이 깨어났고 종아리에서 순환이 열렸고 중둔근에서 하중이 다시 잡혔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연결되는 순간 몸은 스스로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과정을 하루 삼 분으로 정리해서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오늘 배운 내용을 자연스럽게 몸에 익힐 수 있도록 하루 삼 분 습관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힘도 들지 않고 집에서 의자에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오래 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일 분은 발바닥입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 발바닥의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을 손가락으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세게 누르지 않습니다. 부드럽게 깨운다는 느낌으로 합니다.
양쪽 발을 각각 삼십 초씩 잠시 발이 따뜻해지는 느낌, 바닥을 더 선명하게 느끼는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두 번째 일 분은 종아리입니다. 종아리를 양손으로 감싸서 발목에서 무릎 방향으로 쓸어 올리고 다시 부드럽게 내려줍니다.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숨을 내쉬는 속도에 맞춰서 움직입니다. 종아리가 따뜻해지면서 다리 전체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든다면 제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 분은 엉덩이 옆 중둔근입니다. 엉덩이 옆 허벅지와 골반 사이 넓은 면을 주먹이나 손바닥으로 둥글게 문질러 줍니다. 여기서도 힘주지 않습니다. 풀린다는 느낌, 숨이 조금 편안해지는 느낌, 허리가 살짝 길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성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를 옆으로 아주 조금 벌렸다가 모으는 동작을 다섯 번만 해줍니다. 이 동작은 중둔근을 기능적으로 다시 깨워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꼭 함께 해주세요. 이 세 가지를 순서대로 하면 발에서 감각이 살아나고 종아리에서 순환이 회복되고 엉덩이에서 중심이 바로 잡히기 때문에 허리와 무릎이 혼자서 버티던 힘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통증은 힘을 풀 수 있을 때 줄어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통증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아픈 곳을 너무 오래 혼자 버티게 했기 때문입니다. 몸은 돌려놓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조금만 풀어줘도, 조금만 숨 돌릴 시간을 줘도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작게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앉았다 일어날 때 더 이상 한숨이 나오지 않는 순간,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덜 시큰한 순간, 밤에 누웠을 때 다리가 덜 당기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게 회복의 신호입니다. 몸은 분명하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잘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게, 오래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매일 조금씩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제가 드리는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도록 좋아요와 구독 눌러두세요. 영상 하나마다 분명히 오늘 할 수 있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몸은 반드시 나아집니다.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윤태섭이었고 여기는 백년건강서랍입니다. 당신이 앞으로의 시간을 아픈 삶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내 몸을 내가 지킬 수 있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부터 삼 분 당신의 몸은 분명히 바뀝니다.